네, 방금 전에 실험을 통해서 리모컨을 갖다 사람이 손에 들고 있을 때랑 그렇지 않을 때 땅바닥에 내려놓았을 때에 뭔가 차이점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리모컨을 사람이 손에 들고 있지 않고 바닥에 내려놨을 때는, 네, 원래 사람의 뒤를 따르는데, 네, 갈피를 잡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손을 다시 대보도록 하겠습니다.